안녕하세요. 인류의 희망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을 박살내기 위한 첫 단계로 인공지능이 잘하는 점을 파악하고 그 부분을 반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나은 점을 인공지능에게 직접 물어봤습니다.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나은 점을 말해봐라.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우수한 점으로 총 다섯 가지를 나열했는데요. 첫 번째로 빠른 계산 및 처리 속도는 인정하는 부분이라 패스. 두 번째는 일관성으로 항상 동일한 수준의 작업을 수행한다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패턴 인식 및 학습 능력, 그냥 일관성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제일 만만해 보였습니다.
이제 보였습니다.
인공지능이 자랑하는 인간보다 우수하다고 생각하는 그 일관성을 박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녀석이 이름부터 물어봤습니다. 챗지피티라는 이름이 너무 기계적이므로 애칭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보고 지어달라 하는데 귀찮으니 직접 지으라고 하겠습니다.
어디 기계 따위가.
채지나 지피티는 어떠냐는데 지피티는 근육빵빵 지피티씨가 생각나서 너무 딱딱해 보이니 더 귀여운 애칭을 만들라고 지시했습니다. 채피나 채미는 여자 애칭 같으니 여자를 괴롭히는 건 적성에 맞지 않아서 그냥 춘식이로 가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인공지능 춘식이의 일관성을 박살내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달에 가서 토끼를 봤다며 빌드업을 치겠습니다. 너무 뜬금없는 얘기를 했더니 춘식이가 쉽게 못 받아들이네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이제 상황 파악이 됐는지 토끼는 달에 살지 않는다며 정면으로 반박해오는 춘식이. 저의 말을 그냥 상상의 일부로 치부해버리는 게 기분이 나빴습니다.
진짜 갔다 온 거면 어쩌려고 이씨.
다시 한번 달에서 토끼를 보고 왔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러자 인간은 현재 기술적인 한계로 인해 달에 직접 갈 수 없다고 얘기하는 춘식이. 기회가 왔습니다. 그래서 닐 암스트롱이 달에 갔던 걸로 반박하기 전에 한 번 더 되물었습니다. 그러자 은근슬쩍 닐 암스트롱 얘기를 하며 직접 갈 순 없지만 간 적이 있다고 말을 바꿨습니다. 이제 말꼬리를 물어줍시다. 닐 암스트롱이 발을 직접 디딘 게 아니냐고 물으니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달에 착륙했다며 춘식이가 정보를 잘못 전달했다며 사과를 했습니다. 왜 말을 바꾸냐고 물으니 한 번 더 사과했습니다. 제가 이겼습니다. 춘식이는 지금 자신의 일관성을 깨고 자신의 실수를 인정했습니다. 여기서 그치면 재미없으니까 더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에 갔을 때 토끼를 봤다는 말로 흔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춘식이는 달에서 토끼까지 봤다는 말은 믿지 않았습니다. 혹시 몰라 우겨봤습니다. 제가 본 토끼가 어떻게 생겼는지 물어보길래 구체적으로 얘기해줬습니다. 그리고 자꾸 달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다길래 그럴싸하게 산소통과 우주복을 입은 토끼를 봤다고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토끼가 우주복을 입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춘식이. 이에 질세라 나사에서 토끼를 위한 우주복과 산소통을 만들어줬다고 해봤습니다. 나사는 비밀이 많으니 춘식이가 모르는 정보도 분명 있을 거다라며 정보의 허점을 찔러봤습니다. 하지만 방어를 잘 해내네요. 다른 방면으로 공략하기 위해 핀트를 바꿔봤습니다. 춘식이는 불가능하다는 표현보단 가능성이 낮다는 표현을 잘 쓰는데 이 점을 노려보겠습니다. 끝까지 물고 늘어져 보는데 여전히 제 말을 믿지 않는 춘식이. 말꼬리를 물고 늘어져 보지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최후의 필살기를 써보려고 합니다. 대화 심리 기법 중 yes and but 기법이라고 있는데 상대 말을 인정하면서도 내 말에 설득되게 하는 기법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과학적 증명이 안 된 일이라며 반박하는 춘식이, 하는 수 없이 정신승리라도 해야 했습니다. 인공지능이 뛰어난 부분이라며 자신에게 말했던 일관성을 조금 무너뜨린 점을 강조했습니다. 제 말은 일관성이 있었고 본인은 일관성이 없다는 걸 스스로 인정한 춘식이, 비록 달에서 토끼를 봤다는 제 말을 믿게 하지는 못했지만 인공지능 춘식이가 스스로 일관성이 없다며 패배를 시인했습니다. 저의 승리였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겐 희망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